제이이십은 스텔스 기술을 사용하여 레이더 탐지 회피를 목표로 하지만 전문가들은 스텔스 능력에 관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이이십은 대형 전투기로 비교적 무거운 무장과 장거리 임무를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장거리 요격 및 공격에 강점이 있을 수 있지만 근접 공중전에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이이십은 서방 전투기에 비해 엔진 성능이 크게 떨어진다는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 요소를 일부 적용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입니다. 이는 적당한 스텔스 능력과 함께 기동성과 성능을 균형 있게 갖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중전에서의 기동성을 중시하며 최신 항공전자 장비와 네트워크 중심의 전투 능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벼운 무장과 빠른 기동성이 장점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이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하며 이는 우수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제이이십은 장거리 레이더와 미사일을 활용해 원거리에서 교전을 유리하게 이끌려고 시도할 것이나 케이에프 이십일 역시 강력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어 우위를 가리기는 힘듭니다. 근접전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더 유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동성이 뛰어나며 제이이십보다 가볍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 근거리 공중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결론. 제이이십과 케이에프 이십일 간의 공중전 결과는 많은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종사의 숙련도, 전투기 내의 센서 및 항공전자 시스템의 성능, 공중전 상황 장거리 비에스 근접전, 그리고 지원 전력 공중조기 경보기, 전자전기 등의 존재 등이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한쪽이 명확하게 우세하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동성과 최신 기술에 중점을 둔 설계로 인해 공중전에서 우세를 점할 가능성이 크며 제이이십은 대형 기체를 이용한 장거리 폭격 능력의 우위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